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대기환경기사 기출문제 중에 이 대기오염 개론에 나오는 통풍력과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굴뚝의 높이가 이제 60m이고요. 대기 온도가 227℃, 배기가스의 평균 온도가 137℃일 때 통풍력을 1.5배 증가시키기 위해 요구되는 배출가스의 온도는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높이는 일정하고 대기의 비중량은 1.3이다 되어 있죠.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제 통풍력이 이제 이 통풍력에 대한 공식을 알아야 돼요. 통풍력. 그래서 요게 이렇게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의 통풍력과 그 다음에 1.5배 증가시키기 위한, 곱하기 1.5가 되겠죠? 이때의 어떠한 인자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요 부분 온도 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대기의 온도가 27이고요. 그 다음에 배출가스의 평균 온도가 137이에요. 그래서 얘를 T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TG라고 할 겁니다. 가스, 그 다음에 에어 이렇게 할 건데, 이 통풍력과 관련된 이 배가스의 온도가 얼마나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요거에 대한 내용을 좀 알고 공식을 바라보시면은 쉽게 좀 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통풍력을 계산하는 요 공식을 일단 기억을 하셔야 돼요. 273 곱하기 H, 요게 이제 그 실제 굴뚝의 높이가 되겠죠. 273 플러스 TA분의, 자, 요거랑 요거는 이제 공기의 비중량과 그다음에 가스의 비중량입니다. 근데 얘가 같아. 1.3이야, 똑같이. 그래서 이 1.3을 앞으로 끄집어낸 식도 있어요. 그러면은 273 곱하기 1.3이 될 거고, 거기에 H가 될 거고, 여기는 다 1, 273 플러스 TA 빼기 1, 273 플러스 TG 이렇게 되는 식도 있습니다. 같은 거예요. 1.3을 여기서 곱해줬느냐 아니면 앞으로 끄집어냈느냐 이 차이고요. 여기에 이제 공기의 온도와 가스의 온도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현재 통풍력을 먼저 계산해 보면 19.0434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1.5배를 증가를 시킨 가스의 온도를 구할 거잖아요. 여기에다 곱하기 1.5를 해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1.5배 증가한 통풍력이 나오겠죠. 다른 조건은 다 같기 때문에 뭐만 바뀝니까? 가스의 온도만 미지수로 놓고 계산하시면은 229.0405도씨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통풍력을 구하는 이 공식을 꼭 기억을 하셔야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자, 여기는 지금 뭐예요? 외기죠. 자, 여기는 뭡니까? 가스예요. 그래서 외기에서 가스를 빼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기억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얘네들은 다 얼마냐면 1.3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고려하셔서 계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기환경기사 산업기사에서 이제 우리가 그 굴뚝의 통풍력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죠. 아무래도 오염물질이 스택을 타고 올라갈 때 얼마나 큰 통풍력을 가지고 밀어주느냐, 이게 오염물질의 어떤 확산, 희석과 관련된 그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